간은 해독을 담당하는 중요한 장기지만 아파도 신호가 늦어 손상이 진행되어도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. 다행히 회복력이 좋아 생활습관만 바꿔도 다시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. 술과 기름진 음식, 인스턴트 식품을 줄이고 두부, 생선, 달걀 같은 소화 쉬운 단백질과 브로콜리, 양배추, 마늘 등 채소를 꾸준히 먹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 사이 충분한 수면은 간 회복의 중요한 부분이라 꼭 지키시면 도움이 됩니다. 걷기 같은 가벼운 운동은 혈액순환을 도와 회복을 빠르게 합니다. 또한 약과 건강기능식품의 과다 복용은 간에 부담이 되므로 전문가 상담이 필요합니다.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